윤 전 총장과 관련된 이슈가 또 나왔습니다. 재판부, 이 법원이요. 추미애 전 법무부 장관이 내린 정직 2개월 징계에 대해서 적법하다는 판결을 내리며 윤 전 총장이 징계 취소 소송, 그러니까 1심 본안 소송에서 패소했습니다. 자, 정혁진 변호사님, 이거는 어떤 의미가 있는 겁니까?
네네.
1심이 이제 그 전에 가처분 신청에서 나왔던 이거를 다 뒤집는 결과인데요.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충분히 예측할 수 있는 결과였습니다. 이게 좀 지난 일이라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 2020년 11월 24일 날 추미애 당시 법무부 장관이 윤석열 당시 검찰총장을 상대로 해가지고 검찰총장으로서의 직무를 정지해라 하는 그 명령을 내렸거든요. 처분을. 여기에 대해서 윤 전 총장이 집행정지 신청을 했고요. 12월 1일 날 행정법원에서 집행정지 신청이 맞다 해가지고 윤 총장 그 손을 갖다 들어줬었죠. 그러니까 12월 10일 날 그럼에도 불구하고 추미애 장관이 징계위원회 소집하고 15일 날 또 소집해가지고 이게 정직 2개월의 징계 처분을 대통령께 건의를 갖다가 해서 12월 16일 날 그 법무부 장관의 제청에 따라 가지고 대통령이 정직 2개월 징계 처분을 대통령 명의로 했고, 여기에 대해서 12월 17일 날 그 소장을 갖다가 제출을 갖다가 했는데, 그런데 12월 20일 날 그때 또 그 집행정지 신청을 했었는데 거기에 대해서도 행정법원이 그 윤 전 총장의 손을 들어줬단 말이에요. 그런데 결과적으로 결론적으로는 12월 24일자 집행정지 결정이 윤 전 총장의 손을 들어준 것이긴 했지만 내용을 보면 어떤 내용이 들어있었냐면은 판사들에 대해서 정보를 수집하는 것은 악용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것은 굉장히 부적절하다.
네.
그다음에 한동훈 그 검사장에 대한 감찰 방해도 있었던 것 같다. 그다음에 뭐 기타 이제 수사 방해 같은 것들은 소명이 좀 미흡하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 내용은 그렇지만 집행정지는 뭐가 있어야 되냐면요. 회복하기 어려운 손해 예방을 위해서 긴급한 필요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공공복리에 중대한 영향을 미치는 경우에는 집행정지가 인용이 안 될 수가 있다는 것인데, 그런데 윤 총장은 당연히 회복하기 어려운 손해가 있다.
네.
이걸 갖다 주장을 했던 거고, 이 부분이 받아들여져 가지고 그 집행정지가 인용이 됐던 건데, 그런데 어쨌든 결정문 제가 다시 한번 찾아봤었는데 결정문 내용을 보면은 판사 그 뒷조사한 것들은 문제가 있다라는 식의 내용이 들어있었기 때문에 아, 이 부분은 문제가 될 수 있겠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렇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정직 2개월이라고 하는 것은 쉽게 말하면 일을 2달 동안 쉬라는 이야기이니까 윤 전 총장이 검찰총장직을 사퇴할 당시에 이 소송을 취하를 했었으면 그냥 말끔하게 아무것도 없었을 것으로 끝났을 것을 왜 취하를 안 하고 지금까지 있었나, 저는 개인적으로 좀 납득이 안 되는 점이 있습니다.
네, 윤석열 전 총장 측에서는 바로 항소를 하겠다 이렇게 밝히지 않았습니까?
예. 네, 맞습니다. 1심 재판 결과에 대해서 매우 유감을 표하고 즉각 항소의 결정을 밝혔고요. 이 사건 본안 소송에 대한 실효성이 사실상 없는 게 사실이죠. 왜냐하면 검찰총장직을 그만둔 상태이기 때문에 어떤 결과가 나오든지 간에 그 총장직을 그만둔 데에 따른 이후의 실익은 없습니다만 대한민국 헌정사의 초유의 일이 일어난 것 아니겠습니까? 임기 2년이 법으로 보장된 검찰총장을 징계로 쫓아내고 여기에 대해서 탄압할 수 있는 시도를 추미애 전 법무부 장관 시절에 벌어졌던 일이기 때문에 이 사건 본안 소송을 통해서 완벽하게 문제를 짚고 넘어가야 똑같은 일이 대한민국 헌정사에 재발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실라진 취재 의혹 사건이라고 아마 다들 기억하실 건데요. 결국 재판 결과를 통해서도 해당 기자에 대해서 무죄가 선고됐고 관련됐다고 수탁의 의혹을 제기했던 한동훈 검사장에 대해서도 기소조차하지 못했던 사건들이 있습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 감찰을 방해했다고 언급을 하고 있는데 감찰보다 더 강력한 수사를 하라고 엄정한 수사를 지시했던 게 윤석열 후보였고요. 당시 검찰총장이었고요. 사법부에 대한 사찰 등에 대한 언급을 하게 되는데 이미 공개된 자료를 바탕으로 자료를 수집했던 내용들 위법하지 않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 전국 법관회의에서조차 문제점을 삼지 못했던 내용입니다. 심지어 가처분 신청을 통해서 두 번이나 여기에 대한 윤 전 총장의 손을 들어줬던 내용들이 손바닥 뒤집듯이 1심 재판 결과 바뀌어지게 되는데요. 저희가 강하게 의구심과 의혹을 제기하게 되는 것 마지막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면 이재명 지사 사건에 대해서 재판거래 의혹이 있는 것 아니냐, 이 권순일 전 대법관을 향해서 많은 의혹들이 권순일 전 대법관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관련된 수사 제대로 진행되고 있습니까? 사법부가 법과 양심에 따라서 재판을 했는지에 대한 국민적 의혹들이 커져가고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이 일에 대해서 사법부가 분명한 내용들을 진실을 밝힐 필요가 있고요. 저희도 항소심을 통해서 관련된 사건의 진실을 밝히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네, 윤 전 총장 측 캠프의 입장을 들어봤습니다. 윤 전 총장 측 뭐 항소하겠다고 밝혔긴 하지만 이 법원에서 얘기는 이렇게 했습니다. 징계 처분을 유지하라 이렇게 또 얘기를 했고 또 이런 대목도 있지 않습니까? 뭐 2개월 징계보다도 이건 오히려 뭐 높다고 할 수 없다, 더 뭐 무겁다고 할 수 없다 이러면서 뭐 얘기도 했는데 그렇다면 이런 법원 판결이 나왔으니 대선 레이스를 봤을 때는 분명히 타격이 있는 건 아니겠습니까?
저는 오히려 이 대선 레이스에서 윤석열 총장의 지금 현재 경선 과정에서는 플러스 요인이 있다고 그렇게 봅니다.
플러스 요인입니까?
예.
네.
왜냐하면 지지자들을 결집할 수 있는 요인이고 자기가 어떻게 징계를 받았는지를 다시 각인시켜주는, 상기시켜주는 그런 부분이고요.
상기시키고 각인시키는. 네.
저 실제적으로 이 재판을 끌고 가더라도 본인이 뭐 인신 구속이 되거나 더 나은 뭐 손실을 볼 거는 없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다만 그런 데 대한 에너지를 쏟는 것이 과연 이익인가라는 판단이, 현명한 판단이 필요한 것 같고, 또 하나는 법원의 판단은 존중될 필요가 있다. 여러 가지 근본적으로의 뒤집는다기보다는 실제적으로 법원의 판사들의 어떤 심정주의적 판단 자체는 존중할 필요가 있다라고, 그것까지 폄훼할 이유는 저는 없다고 보고요. 오히려 다만 이제 오늘부터 시작되는 아주 1대1 토론에서 상당히 많은 유승민 후보나 홍준표 후보의 어떤 그 가십성이 있는 주제가 되겠죠. 그렇지만 실제적으로 그것으로 인해서 윤석열 후보가 흔들린다든지 손해를 본다든지 저는 그렇지 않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아, 그렇군요. 자, 당시 징계를 내렸던 추미애 전 법무부 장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만시지탄, 아, 늦었지만 뭐 다행이다. 때는 늦었지만 안타깝지만 지금이라도 이런 판결이 나와서 다행이다. 이런 입장을 밝힌 겁니다. 또 석고대죄하고 수사에 응해야 한다. 그러면서 정치계 떠나야 한다. 이런 얘기도 했습니다. 뭐 동시에 뭐 이 정치 검찰을 대선 후보로 만든 국민의힘을 향해서도 이 화살을 좀 돌렸는데 이재명 기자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국민의힘도 책임이 있는 겁니까?
글쎄, 뭐 국민의힘 책임까지 언급하는 건 뭐 언급할 이유가 있나 잘 모르겠지만 김영주 전 의원께서 조금 전에 말씀하셨을 때 윤석열 후보 입장에서 굳이 마이너스는 아니다. 왜냐하면 본인이 어떻게 탄압받았는지 오히려 지지자들에게 상기시킬 수 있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저는 그 반대로 딱 지금 민주당 지지자들에게는 윤석열 전 총장에 대한 징계가 정당하다는 걸 또 각인시키는 효과가 또 있는 거죠. 그래서 그것이 뭐 플러스일지 마이너스일지 결국은 뭐 어떤 의미를 가질지는 그러니까 사실은 양쪽 다 뭐 결집하는 데는 결집하는 효과가 있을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들고 다만 이제 그 결과에서 어쨌든 간에 가처분 결정을 내렸던 가처분 신청을 인용했던 법원, 그러니까 행정법원에서는 다 절차적 문제를 지적했었습니다. 그런데 어제 행정법원에서 1심을 하면서 저는 내용도 내용이지만 절차적 문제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저는 이 부분은 조금 윤석열 총장 측에 좀 윤석열 후보 측에 어떤 마이너스 내지는 좀 충격이 될 수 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추미애 전 당시 장관이 내렸던 뭐 징계 내용도 내용이지만 절차적 문제 때문에 사실 논란이 제기됐던 거죠. 근데 거기에 대해서 행정법원이 문제가 없다고 하는 것은 앞으로 제가 볼 땐 윤석열 후보에서는 이 문제를 갖고 더 집중적으로 싸워야 될 필요가 있지 않나 생각이 들고 또 그렇다고 해서 추미애 전 장관이 뭐 마치 자신이 다 옳았던 것도 얘기하는 것도 당시 추 전 장관이 징계 청구한 내용이 6가지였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오히려 본인이 임명한 법무부 징계위원회에서 2가지는 제외시켰습니다. 4가지를 가지고 징계를 했는데 또 다시 행정법원이 또 한 가지를 뺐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절반의 승리 정도가 되는 거죠. 그런데 그 내용도 내용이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절차적 문제가 없는지 그것이 있다 그러면 사실 굉장히 중대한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가 결과보다는 늘 절차에서 민주주의를 제대로 지키고 있느냐에 논란이 컸던 건데 거기에 대해서 행정법원이 오히려 추 전 장관 손을 들어줬다는 것, 그것이 약간 좀 윤 전 총장 입장에서는 조금 마이너스 요인이 아닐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플러스 마이너스, 정치권에서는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이런 사건이 터졌을 때 어떻게 대응하고 나가느냐, 이런 걸로 따라서 또 국민들이 심판을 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판단을 하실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